안녕하세요. 청년감자네 바위솔의 감자래요. 야, 강원도 평창 밤 공기가 죽인다. 남들은 좋은 꿈을 꾸고 푹 주무실 때 감자는 이제 하우스 왔습니다. 한 11시 조금만 됐나? 커피 한 잔 척 타가지고 착 마시면서 밤 공기 척 마셔가면서 작업해야 됩니다. 뭐 우리 하우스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개판 5분 전이지 뭐. 우리 엄마한테 맨날 욕 얻어먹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깐쪼하게 한다고 하는데 잘 안 돼. 뭐 어떻게 해. 농장이 또 깨끗하면 그거는 뭐 아파트지. 맨날 개판인 청년감자네 하우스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좀 감안하고 청년감자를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와가지고 뭐 아우 이렇게 개판이요, 아우 나 이런 소리 할까봐 아우 아직 오지 말라 그래. 근데 감자가 보고 싶고 우리 바위솔이 보고 싶고 정 와야 된다 그러면 와서 아 개판 5분 전인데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청년감자가 키운 바위솔을 20분한테 제가 딱 20개 판매 영상도 못 올렸는데 판매 <laughs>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야, 뭐 어떻게 해야 돼? 또 10분 더 해줘야지. 자꾸 하는 거요. 그래야 뭐 자꾸 팔고 감자가 또 키워오고 짱짱한 바위솔 감자가 키워서 자꾸 팔아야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유 엄마한테 돈 안 쓰고 잘 키우고 청년 감자를 빨리 만나는 우리 구독자 어머님들은 진짜 바위솔 예쁘게 키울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다 죽은 다음에 나를 만나는 거예요. 아, 바위솔은 뭐 다른 데서 다 사고 다 죽인 다음에 감자님 왜 우리 바위솔은 죽을까요? 하, 제가 바위솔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아우 내가 바위솔의 마음을 안다 그러면 내가 안 죽는 바위솔 내가 키우지. 근데 청년 감자가 키우는 바위솔도 죽을 수 있어요. 대신에 짱짱하고 진짜 끼깔나는 바위솔 내가 한번 키워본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아유, 좀 다른 판매 좀 하고 청년감자네 바위솔하고 비교 좀 하지 말아줘요. 우리 끼 퀄리티가 있지. 다른 데 끼 2,000원이라 그랬다고 왜 우리 거 2,000원 자꾸 달라 그래. 아우, 난 진짜 미치고 환장하네, 우리 엄마들 때문에. 진짜 그런 말 안 하면 제가 서비스 주고 제가 다 알아서 해줘. 좋은 놈으로 보내주고. 근데 뭐 여기에 2,000원인데 왜 감자님은 왜 3,000원 받아요? 이런 분들은요, 그냥 2,000원짜리 사시기를 제가 진짜 부탁을 드립니다. 아, 감자네 거는요 퀄리티가 틀려요. 산마사라고, 산마사. 상토가 아닌 산마사에 감자가 바위솔을 심어서 그 무거운 걸 들고 날라가지고 돌덩이처럼 키워가지고 전국으로 판매를 하는 산마사. 제발 부탁이니까 감자네 퀄리티를 낮추지 말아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나 애먹겠어 아주. 아우, 싼 거 사고 싶으면요 유튜브 찾아봐요. 많이 나와. 엄청 많이 나오더만. 요즘 뭐 1,800원 1,000원짜리도 나오더만. 거기서 사시면 돼. 감자는 그래 안 팔아요. 내가 다 버리는 한이 있어도 진짜 감자를 믿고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더 좋은 상품으로 내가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아, 커피 한 잔 먹고, 우차. 자, 또 해보자. 진짜 농담 아니라 청년 감자는 상토가 아니에요. 산마사지. 우리 하우스 와서 상토에 심겨져 있는 거 한 개라도 찾으시는 분 계시면 내가 10만원, 20만원, 100만원어치 물건 다 준다. 진짜. 상토에 심겨져 있는 애들은 청년 감자 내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뒤 봐봐, 산마사. 감자가 맨날 외치는 산마사. 우리 구독자 어머님들 한번 심어봐. 내 전에도 맨날 얘기하지만 아들 같은 놈이 엄마들 상대로 내가 사기치겠나. 상토에 심어보고 바트에 심어보고 상토 플러스 바트 뭐 여러 가지 제가 한 6, 7가지를 바위솔을 다 심어가지고 한 달, 두 달, 3개월 다 체크해 본 놈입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빵빵 터트리는 거지. 나 지금까지 바위솔 팔고 우리 진짜 박스가 4,000개가 나갔어. 어제 또 박스가 1,000개가 또 들어왔어. 4,000개가 다 나갔는데, 야, 감자님 바위솔 안 좋다고 전화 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받으면은 우리 어머님들이 감사하다고 전화를 해. 제가 미안할 정도로. 그러니 어떻게 이 산마사 무거운 거 이리 들고 진짜 짱짱한 바위솔 내가 키워서 보내야지. 아이고야. 아이고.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상토 뭐 이런 거 구분 없이 그냥 농장 가가지고 돈 주고 싹 갖고 와가지고 척 팔면 아유 시원하도 얼마나 쉬워. 근데 퀄리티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청년감자의 이름을 간판을 척 올렸으면 거기에 맞는 퀄리티는 내가 만들어간다. 멋있지 뭐. 제가 스키도 가르치고 배드민턴도 가르치고 그리고 바위솔도 제가 우리 어머님들하고 많은 소통도 하고 하는데 진짜요, 딱 한 가지 제가 이 힘든 거를 하면서 느낀 거, 노력은요 배신하지 않는다. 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언젠가 나한테 온다. 감자가 진짜 바위솔 키울 때 1년 2년 진짜 고생했거든. 하우스 혼자 짓고 우리 병주랑 짓고. 야, 근데 이제 한 3년이 딱 지나가면서 자리를 딱 잡아버리니까 그 노력이 빛이 나는 거예요. 죽이지 뭐. 노력을 하는 만큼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노력도 안 하면서 내가 크길 바란다? 택도 없다, 택도 없어. 아유, 뭐 부모님 잘 만나가지고 한 100억 손에 쥐면은 그럼 뭐 이런 거 안 하지. 제가 우리 아버지한테 맨날 아유 가난한 농사꾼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내 맨날 이래 고생한다 하니까 저희 강원도 평창 하일리 공명대님께서 뭐라 하시는지 압니까? 야, 이 새끼야, 네가 밥을 못 처먹어. 네가 잠을 잘 데가 없어. 이 새끼 배부른 소리 한다고. 야, 우리 아버지가요, 그래요, 그래. 그래서 제가 또 그 아버지의 또 그 아들이라고. 노력이야, 노력. 노력. 안 되면 되게 해야지. 안 된다고 울고, 어? 노력했는데 또 안 된다고 울고. 그럼 왜 안 되는지 알아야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포트를 한 50판, 오늘 50판 만들어야 돼, 50판. 50판을 만들어야 또 내일 또 자고 심어. 봐봐요. 감자가 다 산마사야, 산마사.
우리 구독자님들 감자가 보이나요? 안 보이지 뭐. 지금 11시 한 10분 20분이 넘었을게요. 동네가 조용한데 남들 잘 때 감자는 뭘 한다? 산마사 퍼요. 산마사. 오이씨. 산마사 쫙 퍼가지고 또 바위솔 자고 심어야 돼. 그러니 뭐 끝이 있나. 우이. 남들 놀 때 나도 놀고 남들 쉴 때 나도 쉬면은 언제 돈 버나. 에? 아이, 돈 없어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삽질이라도 한 번 더 해야지. 감자가 판매하는 이 산마사가 종류가 지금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섞어 가지고 배합을 다 한다고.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자, 그래서 또 깡마사 반 펐어. 그럼 또 살짝 영양분 있는 또 마사 또 섞어 가지고 하우스로 가야지. 죽이지 뭐. 우이씨. 우이씨. 이런 노래 들어보셨습니까? 강원도 평창에는 감자가 살아요. 바위솔을 사랑한 남자 청년 감자래요. 이런 노래. 아이, 진짜 아유, 좋으니까 한다. 좋으니까 힘든지 모르고 좋으니까 노력하고 이 삽으로다가 삽질하는 거지 뭐. 밤만 되면 삽질 안 해. 아, 인생이 삽질이요? 죽을 지경이다. 보여줘야지. 감자가 퍼놓은 이 산마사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줘야 야가 진짜 산마사에 키우는구나 하지. 보이시나요? 흙이요, 흙. 바위솔을 키우면서 청년 감자에게 돌마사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위솔은요 돌에 어떻게 뿌리를 박나. 아, 돌마사가 아니고 산마사입니다. 산마사.
나는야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짜잔짠. 바위솔은 감자가 키운다. 청년 감자네 바위솔입니다.